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북한의 생활상을 가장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곳이죠. 강화도 최북단에 위치한 강화 평화 전망대를 찾아왔습니다. 눈앞에 펼쳐진 북한 땅을 바라보며 해설사의 설명에 귀를 기울이는 관광객들.
아, 북한하고 아주 그, 어, 가까이 있기 때문에 바로 코앞에 있는 삶을 다 볼 수가 있는 것이다.
양사면에 위치한 강화 평화전망대. 북한 주민의 생활상을 육안으로 볼 수 있어 매년 삼십만 명이 찾는 강화의 대표 관광지입니다. 전망대에서 북한 땅까지의 최단 거리는 불과 일 점 팔 킬로미터로 송악산과 선전용 위장마을, 연백평야 등 북한의 문화 생태를 또렷하게 볼 수 있습니다.
거리가 가깝고 맑은 날에는 북한 그 농민들의 실상을 볼 수 있어서 북한의 체험을 할 수 있는 좋은 장소라고 생각하고 적극 추천합니다.
삼 층 조망실 아래에는 강화의 역사와 북한의 생활상을 전시한 사진과 기록들이, 일 층에는 관객들을 위한 소망의 공간으로 통일 염원소가 마련되어 있습니다.
북한이 이렇게 가까운지 몰랐고 안타까움이 좀 많습니다.
날씨 좋은 날을 좀 선택해서 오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
한편 전망대 옆에는 작년 십일월에 문을 연 남북 일팔 평화센터도 있었는데요. 일 층과 이 층에는 예술작품을 관람할 수 있는 갤러리와 식당이, 옥상에는 북한을 조망할 수 있는 쉼터가 조성돼 추후 관광객을 위한 휴식 공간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. 강화평화전망대는 연중 무휴로 오전 아홉 시부터 저녁 다섯 시에서 여섯 시까지 계절에 따라 유동적으로 운영됩니다. 눈과 마음으로 직접 평화의 의미를 느낄 수 있는 이곳은 강화 평화 전망대였습니다.